안녕하세요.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건축 전문 금산지앤티입니다. 6평 농막에 복층 다락이 확장되어 있는 구조를 소개합니다. 실내 전체가 천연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여 따뜻한 분위기에 기분까지 상쾌해집니다. 출입문 옆에는 대창을 설치하여 실내가 밝고 출입문 대용으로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대창은 보통 이중창으로 제작하며 투명 유리 또는 반투명 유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싱크대가 설치될 자리인데요. 대부분 싱크대 쪽은 창문 한 개로 제작하지만 이번 고객님께서는 창문을 두 군데로 원하셔서 앞쪽과 옆쪽에 설치해드렸습니다. 싱크대도 일자형, 기역자형이 있고 요즘에는 상판을 인조대리석과 인덕션이 있는 구조로 거의 다 하시는 추세입니다. 싱크대 옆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밝은 분위기의 욕실은 세면대와 거울, 샤워기, 비누 받침대, 컵 받침대, 코너 선반, 휴지걸이, 수건걸이까지 풀세트로 구성됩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도 선반으로 만들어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제작했어요. 천연 편백나무로 제작된 계단을 올라가면 옆으로 위로 확장된 복층 다락 공간이 나옵니다. 삼면에 창이 나 있어 밝고 넓어 보이는 이 공간은 3평 정도 크기의 키높이형이라서 성인도 목만 살짝 숙이고 걸어 다닐 수 있는 2층 같은 다락 공간입니다. 금산지앤티는 모든 농막과 체류형 쉼터예요. 자투리가 아닌 스티로폼 온판으로 빈틈없이 삼겹으로 채우는 벽단열, 바닥의 난방 기능은 코팅 합판과 열반사 단열재를 사용한 3중 난방 시스템으로 난방 효율이 월등히 좋습니다. 창호와 샤시는 태풍에도 끄떡없을 정도로 두껍고 무거운 이중 페어 단열유리를 사용하고 있으며 고객님의 요청사항에 맞춰 4중 페어 유리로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재는 KS 인증받은 국산, 그래서 더 좋은 품질 금산지앤티입니다. 금산지앤티는 믿을 수 있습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헤럴드 경제 코리아 농막 체류형 쉼터 부문 대상을 수상한 만큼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금산지앤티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금산지앤티 홈페이지로 놀러오세요.